중소기업 다니는 3년차 29살 직장인입니다. 월급 관리 조언 부탁드려요. 급여는 세전 240, 세후로는 216입니다. 그런데 세후 200 이런 건 의미 없고 카드가 빠져나간 월급, 카우가 중요하더라고요. 일단 숨만 쉬어도 나가는 월 고정 지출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축은 다음과 같아요. 나머지는 연애 중이라 데이트 비용이나 쇼핑 등으로 나가는데 결혼식이나 부모님 생신 등 큰 이벤트 있으면 진짜 난감하더라고요. 이제 슬슬 결혼 준비도 해야 하는데 이렇게 해서 결혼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다들 돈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제가 잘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더 모아야 할까요?
모두 월급이 얼마냐에 많이 집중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예산 안에서 얼마나 지출을 잘 관리하는지가 돈 관리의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예산에 맞게 돈 관리할 수 있는 팁 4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장기적인 플랜을 고민해야 나의 노후 30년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20년 생애 주기표를 작성하면 돈 모으는 목적이 명확해지고 행동력도 생깁니다. 자신의 현재 자산과 부채, 순자산을 정확하게 파악하세요. 현재를 파악해야 구체적인 미래를 계획하고 목표도 세울 수 있습니다. 매달 나가는 지출 비용을 파악하면 좋습니다. 혹시 불필요하게 새어나가는 돈은 없는지 눈으로 확인하며 최대한 지출을 줄여보세요. 특히 자취하고 있다면 변동 지출비의 대부분은 아마도 식비가 많이 차지할 겁니다. 배달 음식은 피하고 되도록 집밥을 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라면보다 쉬운 집밥 레시피를 활용한다면 건강도 챙기고 식비까지 절약할 수 있습니다. 돈 관리가 어려운 사회초년생이라면 가장 간단한 재테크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가계부를 쓰는 것이죠. 가계부 쓴다고 얼마나 절약하겠어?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계부를 쓰기 시작하면 돈이 점점 모입니다. 가계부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그건 꾸준히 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가계부를 꾸준히 써온 사람들의 후기를 보면 그렇지 않거든요.